하다못해 간식도 다
다 네가 좋아서 한 거잖아. 내가 해달라고 했어? 네가 좋아서 한 게 더 많아. 이런 식으로 생색내는 것도 진짜 답답하고 짜증나. 알아?
생색?
네가 이렇게 밀면 내가 밀렸잖아. 그냥 내가 물러난 거야. 당기면 다가가고 알아도 모른 척했던 거라고. 근데 이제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감정놀이 그만해. 너한테 맞춰줄 생각 없으니까.
그냥 우리 다시 같이 살자. 인테리어 바꾸면은 작은 집도 넓게 쓸 수 있대. 그리고 너 회사 다니는 동안에 내가 그때 글 쓸게. 그러면 우리 훨씬 낫지 않을까?
어, 너 여기서도 새벽에 글 쓰잖아. 나 그거 보고 알았어. 그건 바꿀 수도 없고 바꿔서 안 된다는 거. 근데 우리 집에는 너가 노트북 올려놓을 책상도 없더라. 근데 그런데도 나랑 살아도 괜찮겠어?
괜찮아. 너도 괜찮으니까.
나는 너를 정말 좋아해. 근데 내가 너랑 떨어져서 생각해봤는데 나는 그냥 너랑 함께하는 게 제일 좋더라고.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앞으로는 너와 내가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행복해야 할지 나도 찾아.
지금.